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침묵으로 대하라. 말이 아닌 침묵으로 지키는 나의 존엄. 요즘 사람들은 말이 많습니다. 잘 보이기 위해, 인정받기 위해, 상처를 감추기 위해 끊임없이 무언가를 말하고 또 말하죠. 그런데 그런 말들 속엔 우리를 아프게 하는 말도 함께 섞여 있습니다. 아직도 그거밖에 못해? 넌 원래 그런 스타일이잖아. 그걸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냐? 가까운 이들, 부모나 남편, 형제나 친구 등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툭 던진 말 한마디에 우리는 하루 종일 마음이 무너지고 한밤중에도 그 말이 귓가를 맴돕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장 소리치고 따지고 그게 무슨 말이야 라고 반박하고 싶지만 그렇게 할수록 내 감정만 더 상하고 상대는 오히려 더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무너집니다. 분노도, 억울함도, 허탈함도 모두 우리 몫이 되죠. 그럴 땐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상대의 말에 반응하지 않으면 그 말은 그에게로 되돌아간다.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의 의미를 조용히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말이 아닌 침묵으로 나를 지키는 법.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내 평온을 잃지 않고 대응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왜 우리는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휘둘리는가? 마을의 장로는 늘 말끝마다 이렇습니다. 내가 하라 하지 않았느냐? 대체 귀로 듣고도 어찌 그리 어리석으냐? 회의가 있는 날에도 장터에서 돌아오는 길에도 그의 꾸짖음은 머릿속을 맴돌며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가장 무거운 말은 낯선 이의 것이 아니라 함께 지내는 이의 입에서 나올 때입니다. 부모, 형제, 스승, 동행하는 수행자조차도 무심한 말로 마음을 다치게 하지요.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내가 힘든 상황을 털어놨을 때 이렇게 말했죠. 그걸 왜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야? 너 진짜 예민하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끓어오릅니다. 나를 뭘로 보는 거지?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나? 그 순간 감정은 곧장 분노로 번지고 그 분노는 다시 자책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너무 소심했나? 그냥 넘어갔어야 했나? 아니야, 이번엔 말해야 해. 우리는 그렇게 매번 마음속에서 치열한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상처는 상대의 말에서 시작됐는데 결국 아픈 건 나 자신이라는 사실. 그 사람은 벌써 잊었을지도 모르는데 나는 며칠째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그 말 한마디에 내 자존감이 무너지는 일이 반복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품은 이가 던진 말은 그 말을 받지 않으면 다시 그에게로 돌아간다. 우리가 화를 받아버리는 순간 그 감정은 내 안에서 자라납니다. 하지만 그 말을 받지 않고 그저 조용히 흘려보내면 그 감정은 나의 것이 아닌 그 사람의 몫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침묵은 바로 그런 힘을 가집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순간 사람들은 처음엔 무시하다가 점점 불편함을 느끼고 끝내는 그 침묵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게 됩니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더 이상 나를 소비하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말하지 않음으로써 나를 지키는 용기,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첫 번째 지혜입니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가장 단단한 보호막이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왜 가만히 있어? 말 좀 해봐. 그렇게 당하고만 있으면 더 만만하게 봐. 할 말은 해야지. 그래야 무시 안 당하지. 그래서 우리는 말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상대가 나를 함부로 대할수록 말로 맞서고 따지고 따끔하게 되갚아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말로 이긴 적 있으신가요? 분명히 내 입장 설명했는데 오히려 그걸 왜 그렇게 받아들이냐, 피곤하게 군다, 역시 감정적인 사람이야. 이런 말만 돌아오지 않았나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이렇게 느껴집니다. 아, 내가 왜 굳이 말했지? 그 시간에 그냥 나를 챙길걸. 그렇습니다. 말로 맞서려다 더 지치고 더 상처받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말보다 침묵을 선택하셨습니다. 한 제자가 묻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스승님을 오해합니다. 비방하고 왜곡하며 욕을 합니다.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똥을 누는 자와 똥으로 싸울 수는 없지 않느냐? 이 말에 제자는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침묵은 회피가 아닙니다. 그 자리에 같이 떨어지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그 사람의 낮은 말에 내 존엄을 끌어내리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 비난의 말로 대응하면 그 말의 수준으로 내가 내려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침묵하면 그 말이 허공에서 부서지고 스스로 흩어지게 됩니다. 진짜 무서운 건 말이 아닙니다. 말 없는 사람입니다. 말이 없을수록 그 사람은 깊어 보입니다. 말이 없을수록 사람들은 조심하게 됩니다. 말이 없을수록 내 안의 에너지가 보호됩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말로 나를 설명하려 들고 변명하려 들고 설득하려 합니다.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설명하지 않습니다. 굳이 입을 열지 않아도 침묵 그 자체가 메시지가 되는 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무례한 말에는 무반응이 답일 때도 있습니다. 무례한 행동에는 거리두기가 최고의 선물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침묵은 비겁한 도망이 아니라 가장 단단한 방패입니다. 그 방패로 나를 지켜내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지혜로운 자입니다. 내면의 평온을 지키는 가장 좋은 무기 침묵. 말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 조용한 사람이 더 무서운 이유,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많이 떠드는 사람은 금방 속이 보입니다. 아, 이 사람은 불안하구나. 자기 입장을 자꾸 설명하려는 걸 보니 흔들리고 있구나. 하지만 말이 없는 사람은 상대가 긴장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할까? 내가 실수한 건가? 왜 아무 말도 안 하지? 그 침묵이 상대의 마음을 뒤흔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린 이는 말을 다스릴 수 있고, 말을 다스릴 줄 아는 자는 세상을 움직일 수 있다. 이 말은 곧 침묵은 단순히 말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만이 가능한 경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화가 날 때, 억울할 때 가장 먼저 입을 엽니다. 왜 그래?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하지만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그 순간에 침묵을 선택합니다. 말을 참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스려서 말이 필요 없어지는 경지에 도달하는 것이죠. 사람은 말로만 대화하지 않습니다. 눈빛, 몸짓, 분위기, 침묵. 이 모든 것이 진짜 말입니다. 말로 싸우면 상대의 말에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침묵으로 싸우면 상대는 스스로 자신의 말이 얼마나 가볍고 얼마나 무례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침묵은 거울입니다. 말은 흘러가지만 침묵은 남습니다. 상대는 내 침묵 앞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실제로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의 질문에 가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조급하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자꾸 시험하고 흔듭니다. 제가 왜 아무 대답도 못하는지 아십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고요하다면 말은 그대를 피하게 된다. 그 순간 제자는 울먹이며 말합니다. 말로 맞서려 했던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저는 이젠 스스로 고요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고요함이 바로 내면의 무기입니다. 말로 나를 세우지 않아도 마음이 단단하면 그 자체가 칼보다 강하고 방패보다 든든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오늘 누군가의 말에 속이 뒤집히고 마음이 뒤흔들리셨나요? 그럴수록 말이 아닌 침묵으로 나를 다스려 보세요. 그 침묵이 쌓이면 당신 안엔 말보다 강한 존재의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힘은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의 말보다 당신의 기운을 조심하게 만들 것입니다. 침묵이 가져오는 관계 정리의 지혜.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선을 어떻게 그어야 할지, 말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늘 고민하게 됩니다. 특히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 앞에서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상처도 안 받고 사이도 덜 틀어지고 나도 덜 괴롭고 그런 길은 정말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그럴 때 침묵은 아주 분명한 신호가 됩니다. 그 어떤 말보다 강한 경계선이 되어줍니다. 사례 일. 함부로 조롱하던 수행자에게 부처님 제자가 한 일. 부처님을 따르던 어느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조용하고 말이 없었지요. 하지만 같은 수행자 중 한 명은 그 조용한 제자를 은근히 무시하곤 했습니다.
그대는 왜 늘 그렇게 말이 없나? 혹시 머리가 둔한 건 아닌가? 부처님 말씀을 들어도 가만히 있기만 하니 수행이 되기는 하는 건가? 처음엔 제자는 미소로 넘겼지만 날이 갈수록 그 조롱은 더 노골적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사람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 이후에도 그는 말이 없었고 그 사람의 말엔 더 이상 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 그 조롱하던 수행자는 다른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왜 그 제자는 내 말에 아무 반응이 없지? 예전엔 미소라도 짓더니 요즘엔 날 외면하더군. 그 제자가 조용히 말합니다. 그는 그대의 말에서 물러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기 위해 침묵 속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조롱하던 수행자는 문득 자기 말들이 얼마나 가벼웠는지, 얼마나 부질없었는지를 느끼게 되었고 더 이상 함부로 말하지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례 이. 가족의 꾸짖음 속에서도 침묵을 택한 여인. 마가다국의 어느 마을, 가난한 집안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을 모시며 살고 있었지만 늘 부모의 꾸지람을 들어야 했지요. 너는 왜 이리 둔하냐? 이웃집 딸은 벌써 시집 갔다더라. 밥을 해도 꼭 뭐 하나 빠뜨리는구나. 그녀는 매번 죄송합니다라며 고개를 숙였지만 그 말들은 점점 더 깊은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녀는 마을에 오신 부처님의 설법을 들었습니다. 말이 칼보다 깊은 상처를 낼 수 있다. 그러니 때로는 말로 맞서지 말고 침묵으로 스스로를 지키라. 그날 이후 여인은 다짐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그 말들에 일일이 대꾸하지 않겠다고. 그저 묵묵히 자신을 돌보고 몸과 마음을 가꾸기로 합니다. 이상하게도 그녀가 말수를 줄이자 부모도 더 이상 함부로 꾸짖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딸이 변한 것을 느꼈기 때문이지요. 그녀의 침묵 속엔 자신을 탓하지 않는 단단함이 깃들어 있었고 그 기운이 집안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었습니다. 이처럼 부처님 시대에도 침묵은 말보다 강한 응답이었습니다. 함부로 말하는 자에게 맞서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중심을 지켜내는 방법이었죠. 침묵은 멀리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나는 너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조용한 선언입니다.
부처님의 이별 방식. 한때 부처님 곁엔 늘 함께하던 수행자 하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수행자는 점점 오만해졌고 다른 이들을 깎아내리며 부처님조차 의심하기 시작했죠. 주위 제자들이 말합니다. 스승님, 그를 왜 그냥 두십니까? 그렇게 함부로 말하고 따지고 비난하는데 말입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십니다. 이미 마음이 떠난 이에게 무슨 말을 더 하겠느냐? 그리고는 단 한마디 남기십니다. 그대들과 나누는 길이 다르다. 침묵 속에 이별을 전하고 부처님은 조용히 길을 떠납니다. 그 이후 그 수행자는 깊은 후회를 하게 되고 뒤늦게 부처님을 찾아가 용서를 구했다고 전해집니다. 지금 당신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있나요? 자꾸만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말로 선을 긋지 말고 침묵으로 선을 그어보세요. 당신이 반응을 멈추는 순간 그들은 혼자 말하고 혼자 불편해지고 혼자 멀어지게 됩니다. 침묵은 사람을 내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나를 앉히는 것입니다. 그 조용한 힘이 당신의 인간관계를 조금 더 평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침묵은 나를 지키는 힘, 그리고 나를 치유하는 힘. 말을 줄이면 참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먼저 마음이 덜 상처받고 그 다음엔 몸이 덜 지칩니다. 말을 하면 할수록 상대에게 감정을 쓰고 입장을 설명하고 억울함을 풀고 내 진심을 이해해달라고 애원하게 되죠. 그 과정에서 에너지가 다 빠져나갑니다. 침묵은 그 빠져나가던 에너지의 문을 닫는 행위입니다. 상대를 향하던 말의 화살을 거두고 그 방향을 나에게로 돌리는 시간이죠. 부처님이 말씀하신 말의 공덕과 말 없는 수행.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말로 상처도 많이 주고 말로 상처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 제가 평온해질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입을 닫고 마음을 열면 그대는 누구보다 빠르게 회복될 수 있다. 그리고 하루에 단 삼십 분만이라도 말을 하지 않고 자신의 숨소리에 집중하라고 하셨습니다. 내 숨이 가라앉을수록 내 마음도 평온해지니라. 나만 혼자 소리치고 있는 것 같을 때 혹시 이런 기분 들어보신 적 있나요? 나만 계속 말하고 있고 상대는 듣지 않거나 무관심하거나 오히려 날 이상하게 보는 눈빛. 왜 이렇게 말이 많아졌지? 나만 혼자 버둥거리는 느낌이야. 지치고 있다 하나. 이럴 땐 정말 한마디 말도 하지 않고 멈춰서 숨 한 번 크게 쉬는 게 정답이에요. 말을 멈추면 나라는 존재가 다시 보입니다. 내가 지금 얼마나 억지로 애쓰고 있었는지, 내가 진짜 원했던 건 뭔지, 내가 스스로를 얼마나 몰아붙였는지. 침묵이 깊어질수록 그동안 가려졌던 내 마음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치유를 위한 침묵 수행 팁. 일. 하루 오 분 침묵의 시간 정하기. 그 누구와도 말하지 않고 그저 앉아서 숨을 느끼는 시간. 이게 내면을 정화하는 시작점이 됩니다. 이. 감정 기록 일기. 하고 싶었던 말을 하지 않고 그걸 종이에 적는 연습. 침묵 속에 쌓인 감정은 글로 나올 때 깨끗해집니다. 삼. 말을 참는 게 아니라 덜어내는 거다라고 생각하기. 참는다고 생각하면 억울하지만 덜어낸다고 생각하면 자유로워집니다. 부처님의 말씀 중 하나. 말은 그대의 인연을 만들고 침묵은 그대의 마음을 치유한다. 그분께선 마지막 순간까지도 제자들에게 말의 중요성과 침묵의 치유력을 함께 전하셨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을 때 말로 풀려고 하지 말고 침묵 속에서 나를 안아주는 것. 그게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 마음이 시끄럽다면 그건 내 말이 너무 많았던 탓일지도 모릅니다. 내 마음이 지쳐 있다면 그건 내 말이 자꾸 나를 설득하려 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말을 멈추고 심호흡을 한번 하고 아무 말 없이 내 등을 스스로 토닥이는 그 순간 우리는 조금씩 치유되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싸우지 말고 비우고 떠나라. 긴 수행을 마치고 부처님과 제자는 산기슭 작은 암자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저녁 노을이 하늘을 붉게 물들이고 산새 소리만이 고요히 들려오는 그 시간, 제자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말하지 않는 법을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누군가 저를 무시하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할 때 마음이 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시며 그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대는 마음이 여린 것이 아니라 아직 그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이지. 싸우고 싶은 마음, 이해받고 싶은 마음, 설명하고 싶은 마음. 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 마음까지도 다 비워야 하나요? 부처님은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이제는 싸우지 말고 비우고 떠나라. 누군가에게 상처받은 기억, 그 사람의 말투, 눈빛, 무시하던 태도, 이제는 다 놓아주라는 뜻입니다. 말하지 않기로 한 것도 마음속에 계속 담고 있으면 그건 여전히 나를 잡고 있는 족쇄가 됩니다. 진짜 침묵은 그 사람을 마음에서 떠나보내는 것입니다. 침묵하는 아내, 깨달은 남편의 이야기. 부처님께서 마가다국 어느 작은 마을에 머무르셨을 때의 일입니다. 그 마을엔 늘 말이 거친 남편과 조용한 아내가 함께 사는 집이 있었지요. 남편은 성격이 급하고 말투가 거칠었습니다. 그걸 그렇게 하라고 몇 번을 말했어? 쌀 씻는 것도 제대로 못하냐? 내가 좀 똑바로 하면 내가 왜 화를 내겠냐? 아내는 처음엔 조심스럽게 대꾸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다음엔 조심할게요. 하지만 그런 태도에도 남편은 점점 더 말을 함부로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는 부처님의 설법을 듣게 되었지요. 그 자리에서 부처님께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물과 같아서 막지 않으면 넘치고 담지 않으면 흘러버린다. 상대의 말을 담지 않으면 그 말은 그에게 되돌아간다. 그날 이후 아내는 결심합니다. 더 이상 그 말에 반응하지 말자. 내 마음을 지키자. 다음 날부터 남편이 화를 내며 말해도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슬픈 눈빛도 억울한 표정도 짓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눈을 피하고 할 일을 묵묵히 했을 뿐입니다. 왜 말을 안 해? 또 삐졌어? 내가 지금 뭐 잘못됐다는 거야? 남편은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전엔 큰 소리 치면 아내가 미안하다고 했는데 이젠 아무 말도 없으니 자신의 말이 허공에 튕겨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지요. 며칠이 지나자 남편은 어느 순간부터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투를 스스로 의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또 내가 너무 심하게 말했나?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보니까 내가 또 상처 줬구나. 아내는 여전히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엔 억울함도 없고 분노도 없고 그저 자신을 지키겠다는 평온한 단단함이 깃들어 있었죠. 그 후로 남편은 화가 나더라도 입을 열기 전에 한 번 숨을 고르게 되었고 무심코 나온 말 한마디에도 자신이 혼자 소란을 부리고 있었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남편의 말투가 조금씩 부드러워졌습니다. 미안해. 아까는 내가 좀 심했지. 오늘 피곤했나 봐. 내가 괜히 짜증냈네. 아내는 여전히 말이 없었지만 남편은 점점 더 조심스럽게 그녀의 눈빛과 표정, 숨결을 살피게 되었고 자신의 말이 얼마나 거칠었는지를 비로소 자신의 침묵 속에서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 마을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아내는 말없이 남편을 바꿨다. 말 한마디 하지 않았지만 가장 강한 가르침을 준 사람이다. 부처님께서도 그 부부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친 말로는 마음을 이기지 못하나 고요한 침묵은 사람의 버릇을 고치게 한다. 말이 아닌 침묵으로, 싸움이 아닌 고요함으로 자신을 지킨 사람에게는 상대의 마음조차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제자의 깨달음. 며칠 후 제자는 마을 아래에 사는 한 상인에게 심한 말을 듣고 돌아왔습니다. 그는 말이 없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부처님께 달려와 울었을 텐데 이번엔 조용히 자리에 앉아 눈을 감고 한참을 숨을 고르더니 그제야 말했습니다. 스승님, 오늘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참 가벼웠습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제 진짜 떠날 준비가 되었구나. 침묵은 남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오래된 것을 떠나보내는 일이니라. 말로 상처받고 말로 지치고 말로 억울해지던 모든 시간들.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이제는 말로 누굴 설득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해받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나를 지키고 내가 나를 안아줄 수 있다면 그 어떤 말도 필요 없는 평온이 찾아올 것입니다.
혹시 지금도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고 억울하고 혼자 앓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그 사람과 싸우지 마세요. 그 말을 설명하지 마세요. 그 감정을 꺼내 보이지 마세요. 그저 침묵하세요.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당신 마음을 조용히 쓰다듬어 주세요. 이제는 싸우지 말고 비우고 떠나세요. 그 순간부터 당신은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어떤 울림을 주었나요? 오늘 이야기 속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한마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에 평온과 지혜를 전했길 바랍니다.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하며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